안녕하세요. 오늘 아주 흥미로운 자료를 좀 깊게 파볼까 하는데요. 많은 조직들이 보면 그 멋진 연구 결과 이걸 실제 제품으로 빠르게 연결하는 데 좀 어려움을 겪잖아요. 근데 구글 같은 회사는 어떻게 그렇게 끊임없이 뭔가 혁신적인 기술들을 막 내놓는 걸까요? 오늘 저희가 살펴볼 자료가 바로 이 질문에 대한 구글의 답이 담긴 논문입니다. 구글 연구개발 리더들이 직접 썼다고 하고요. 구글이 이걸 하이브리드 연구 모델이라고 부른다는데 이게 정말 연구와 현실 사이의 그 간극을 메우는 비결인지 한번 그 작동 원리랑 숨겨진 의미까지 같이 파헤쳐 보려고 해요. 자, 준비되셨죠? 논문에서 말하는 핵심은 생각보다 간단해요. 연구랑 엔지니어링 이 사이의 벽을 그냥 의도적으로 허물어 버린다는 거죠. 목표는 아주 명확하고요. 사용자에게 진짜 중요하고 실질적인 가치를 그것도 막 10년 뒤가 아니라 몇 년 안에 빠르게 전달하는 거예요. 그래서 단순히 연구실에서 뭐 멋진 프로토타입만 뚝딱 만드는 게 아니고 아예 처음부터 실제 서비스에 적용할 수 있는 코드를 염두에 두고 계속 반복적으로 개발하고 테스트한다고 해요. 실제 데이터를 직접 써서 아이디어를 검증하고 개선하고 뭐 이런 식이죠.
네, 맞아요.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지점은 구글이 가진 그 거대한 인프라 있잖아요. 그리고 또 엄청난 사용자 기반. 이걸 연구 과정에 아주 적극적으로 직접 활용한다는 점이에요. 그러니까 이론적인 탐구 수준을 넘어서서 실제 사용 환경에서요. 논문 표현을 빌리자면 생체 내 in vivo에서 대규모 실험을 막 돌릴 수 있다는 거죠.
아, 생체 내 실험이요?
네, 이게 어떤 아이디어가 진짜로 실제로 효과가 있는지 훨씬 빨리 알 수 있게 해주거든요. 결과적으로 제품화까지 걸리는 시간을 어마어마하게 단축시키는 거죠.
그렇죠. 와, 그건 정말 강력한 무기겠네요. 실제 데이터로 바로바로 피드백을 받으니까.
그렇죠. 논문에서는 이런 방식을 뭐 사용자 중심의 기초 연구 이렇게 부르기도 하고 또는 순수 응용 연구라고도 표현할 수 있다고 해요.
사용자 중심 기초 연구, 순수 응용 연구, 약간 모순적인 느낌도 드는데요. 기초 연구인데 사용자 중심이고 순수 연구인데 응용 연구라니.
네, 그 표현 자체가 이 모델의 특징을 잘 보여주는 것 같아요. 기초연구처럼 깊이 파고들지만 목표는 결국 사용자에게 닿는 응용에 있다는 거죠. 또 아주 장기적인 목표가 있더라도 이걸 잘게 잘게 쪼개서 단기적으로 측정 가능한 성과를 계속 만들어내려고 노력한다고 강조하고요.
아,
네, 한 걸음씩 하지만 아주 확실하게 앞으로 나아가는 방식이죠. 뭐랄까, 산 정상만 계속 쳐다보는 게 아니라 바로 다음 베이스 캠프까지 어떻게 도달할지에 집중하는 그런 등반가처럼요.
아, 그러니까 연구가 마냥 뜬구름 잡는 게 아니라 되게 현실적인 진전을 계속 만들어내는 거군요. 그게 인상적이네요. 실제로 이 모델이 작동하는 방식도 몇 가지 패턴으로 보여준다는데 어떤가요?
제가 본 바로는 가장 흔한 경우가 제품 개발팀에서 뭔가 혁신적인 아이디어가 나와서 이게 중요한 연구 성과로까지 이어지는 거래요. 예를 들어서 MapReduce나 구글 파일 시스템, GFS, Bigtable 같은 구글의 핵심 인프라 기술들이 다 그렇게 탄생했다는 건데 이거 좀 놀랍지 않나요? 보통은 연구소에서 딱 만들어서 넘겨줄 것 같은데 말이죠.
맞아요. 그게 참 흥미로운 부분이죠. 현장의 필요가 연구의 시작이 되기도 한다는 거니까요.
반대로 연구그룹에서 시작된 프로젝트가 완전히 새로운 제품이나 서비스로 커지는 경우도 있고요. 구글 번역이나 음성 검색 같은 게 대표적인 예시라고 하더라고요.
네, 그건 좀 더 전통적인 방식에 가깝긴 하죠. 연구에서 시작해서 제품으로.
그렇죠. 근데 또 재밌는 건 때로는 연구팀이랑 개발팀이 아주 긴밀하게 협력하기도 하고 또 어떤 때는 엔지니어링 팀에서 시작한 프로젝트가 이거 좀 더 깊은 연구가 필요하겠다 싶으면 연구그룹으로 넘어가기도 한대요. 굉장히 유연하죠.
네, 정말 그 조직 간의 벽이 낮다는 느낌을 많이 받아요. 필요에 따라서 유기적으로 협력하고 역할을 바꾸는 거죠.
네.
그리고 이 모델의 성공을 평가할 때 단순히 돈을 잘 버는 것, 그러니까 상업적 성공으로만 보지 않는다는 점도 중요해요. 학문적인 기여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해서 논문을 활발하게 발표하는 건 뭐 기본이고요. 안드로이드나 크로미움 같은 아주 큰 오픈소스 프로젝트를 공개하고 또 HTML5 같은 웹표준 제정에도 적극 참여해요.
아, 오픈소스랑 표준 제정까지요?
네. 그리고 API를 공개해서 외부 개발자들이 구글 기술을 쉽게 활용하게 하는 것도 결국엔 지식 공유의 한 방식이라고 볼 수 있죠. 자기들만 쓰는 게 아니라 생태계를 키우는 거죠.
확실히 영향력을 넓히는 방식이네요.
물론 논문에서도 솔직하게 인정하듯이 이렇게 연구랑 개발을 거의 뭐 하나처럼 밀착시키는 방식에는 위험도 따르긴 해요.
어떤 위험이 있을까요?
예를 들면 당장 눈앞의 문제를 해결하는데 너무 집중하다 보면 장기적인 기초 연구나 아니면 완전히 새로운 기술 트렌드를 좀 놓칠 수도 있고요. 또 점진적인 개선에만 너무 치우칠 가능성도 있죠. 혁신적인 도약보다는 조금씩 나아지는 것에 만족하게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아, 그 점은 충분히 일리가 있네요. 너무 현실 문제에만 매달리다 보면 어쩌면 다음 큰 파도를 놓칠 수도 있으니까요. 논문에서는 이 위험을 그럼 어떻게 관리한다고 하나요? 뭐가 대책이 있겠죠.
네, 그 부분을 완전히 간과하진 않아요. 몇 가지 노력을 언급하는데요. 예를 들어 외부 학계와 굉장히 적극적으로 교류하고 방문연구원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또 우수한 인재들을 계속 영입하려고 노력한다고 밝히고 있어요. 그러니까 내부 시각에만 갇히지 않으려고 외부의 새로운 아이디어나 자극을 계속 이렇게 수혈받으려는 거죠.
외부와의 연결을 계속 유지하는 거군요.
네, 하지만 이게 뭐 완벽한 해결책이라기보다는 지속적으로 균형점을 찾아가야 하는 그런 과제일 거라고 생각해요.
그렇군요. 오늘 구글의 하이브리드 연구 모델에 대해 깊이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연구와 개발을 아주 긴밀하게 통합하고 실제 데이터를 활용해서 빠르게 실험하고 검증하고 또 그렇게 얻은 성과를 내부뿐 아니라 외부와도 적극적으로 공유하는 것. 이게 핵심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 모델은 사실 구글이 가진 방대한 데이터와 사용자 기반, 그리고 서비스 중심의 비즈니스라는 그 특수한 환경에 상당히 최적화된 측면이 분명히 있어요.
그래서 모든 조직에 이걸 그대로 가져다 쓰기는 아마 어렵겠죠. 하지만 연구실의 아이디어를 어떻게든 현실 세계의 가치로 빠르게 전환하려고 하는 그들의 아주 치열한 고민과 실행 방식은 분야를 막론하고 분명 배울 점이 많아 보입니다.
맞아요. 오늘 저희가 나눈 이야기를 바탕으로 지금 듣고 계신 여러분이 속한 분야나 조직에서는 연구와 실제 적용 사이의 간극을 어떻게 하면 좀 더 줄여볼 수 있을지 한번 고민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구글처럼 이런 하이브리드 방식이 정말 성공적으로 작동하려면 뭐 기술적인 요소 외에 어떤 문화적인 혹은 조직적인 조건들이 뒷받침되어야 할지 생각해 보는 것도 꽤 흥미로운 질문이 될 것 같습니다.